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아반티스 코인 한번 살펴보실 건데, 최근 들어 이 코인 시장이 조금씩은 살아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근데 이 아반티스 같은 경우엔 지금 줄줄이 다시 흘러내리면서 우리 정신을 좀 안 좋게 만들고 있는 상황인데, 그럼에도 이 저점을 약간은 높여가면서 이 바닥권에서 어느 정도의 매수세가 붙어준 상황입니다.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 상장하던 당시에 한 차례 눌린 과정 속에서 타점 잡아드렸던 적이 있는데, 세력 일정에 따라서 정확히 2,800원 부근에 매도 타점 내드리면서 더는 욕심부리지 마셔라 말씀드렸던 적이 있었는데요. 당시 결과적으로 80% 가까운 상승분을 먹여드렸지만 그 이후로는 딱히 큰 흐름이 나오지 않았어서 또 중간중간에 단타 위주로만 언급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시점에서 다시 한번 좀 중요한 분기점에 근접했다는 판단이 들어가지고 영상을 다시 찍게 됐는데요. 자, 지금 제가 여기서 지금 구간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이유는 지속적으로 나오던 이 하락을 특정 구간에서 멈추고 이전 기준선 위로 다시 회복을 해주면서 현재 굉장히 많은 거래량이 실려줬다는 점입니다. 이렇게 힘없이 흘러내렸을 때 아무 일 없이 끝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대부분 이런 자리에서 조용히 물량을 한번 모아놨다가 순간적으로 빠르고 강한 움직임이 나오기 쉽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그 움직임을 만들기 위해서 이 기관 세력들이 몇 가지 준비를 동시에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과장 없이 말씀드리면 이거 언젠가 마냥 움직인다라는 게 아니라 가까운 시일 안에 이런 가격 반응이 나올 수 있는 겁니다. 따라서 이런 구간에 우리가 매수 매도 전략만 미리 잘 짜두신다면 지금 비교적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도 조만간 무리 없이 빠르게 탈출할 수 있을 것으로도 보여지는데, 이에 관련해서 오늘 중요한 말씀을 한번 드려볼 건데요. 자, 일단 그 전에 제가 1월 19일 월요일 같은 경우도 이렇게 저에게 종목 요청해 주신 분들께 오전 8시 25분에 단타 종목 알파코인, 빗썸에 있는 코인이죠. 해당 코인을 20.3원 이하 분할 매수 들어가서 손절 구간을 17.5원으로 이렇게 짧게 안내해드리고 일봉상 전에 있었던 강력 지지선 부근 저항 맞는 자리에서 매도 타점을 잡아드렸는데요. 자, 보시면 오후에 한 차례 좀 눌러줬다가 오후에 크게 슈팅 나오면서 목표가 실현해줬는데 세력 수급이 전혀 빠져나가지도 않았었고 각자 일정에 맞춰서 순환적으로 펌핑을 일어나고 있는 구간이다 보니까 이 한 종목으로만 또다시 50%가량의 엄청난 큰 상승분을 드실 수가 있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16일도 이 엑시 인피니티로 60%가량 수익을 내드렸었고, 그 전날에는 세이프코인 좀 적지만 20% 정도 수익 안겨드리면서 현재 1월장 굉장히 기분 좋게 시작을 하고 있는데, 이처럼 편하게 그냥 해당 가격 매수 매도 예약만 걸어두시고 오늘도 크게 수익 보신 분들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겠고요. 저는 이러한 타점을 내드릴 때 무엇보다 안전을 최우선으로 접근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만약 하루 이틀이 걸리더라도 최대한 안전한 타점에 매도 예약이 체결될 수 있도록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는 이 급등코인 타점은 최대한 단시간 안에 팔릴 수밖에 없는 가격에 맞춰드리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요청 주셨던 분들 제가 종목하고 가격 적어서 답장 드리면 그냥 보시고 나서 해당 가격에 매수 매도 예약만 걸어주시고 일하시면서 이 차트 신경 하나도 안 쓰셔도 되는 거고요.
뭐 이런 식의 수익 나는 거 정 못 믿겠으면 며칠이라도 받아보신 다음에 정말 이 종목이 오른지를 보고 판단하셔도 되는 거니까 뭐 돈 드는 것도 아니고 믿져야 본전이잖아요. 자, 그래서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이렇게 숫자 1이라고만 써서 문자 한 통 보내놔 주시면 제가 보고 나서 종목 요청하시는 걸로 알고 단타 추천 문자 답장으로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날 이런 식의 큰 상승이 나올 종목 빠르게 요청하셔서 여지껏 손실나 했던 것부터 얼른 메꾸시길 바라겠고요. 최근에 이 수익을 내기가 너무 좋은 장이 돼버려서 지금 문자로 종목 받아보시길 원하신 분들이 좀 많이 계시다 보니까 이렇게 진행하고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거고, 지금같이 기회가 많을 때 난 도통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간단하게 지금 잠깐 영상 멈추셔서 문자 한 통 먼저 보내놓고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영상 다시 이어서 말씀드려 볼 건데, 자, 요즘 코인 시장을 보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게 있죠. 지금 코인 시장으로 굉장히 많은 자금들이 몰려 들어오고 있는 상황인데 이로 인해 앞으로 나올 상승 좀 예전이랑 뭐가 다른 거냐, 이러한 자금 유입은 기존에도 여럿 있었고 진짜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건지에 대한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이에 대한 핵심 답을 좀 하나로 정리를 해보자면 이렇습니다. 바로 이 제도권의 변화와 이런 기관 세력성 자금이 시장에 풀리고 있다는 점인데요. 자, 우선 기관 세력성 자금과 개인 자금은 그 본질부터가 다릅니다. 개인 투자자들은 보통 이 단기적인 수익이나 빠른 매매, 급등 종목만 추격해대는 이런 성향이 강하죠. 근데 반면에 기관은 이 성격 자체가 다릅니다. 연기금, 자산운용사, 헤지펀드 등이 주도를 하기 때문에 이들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성을 본다는 건데요. 쉽게 말씀드리면 어떤 종목에 대한 매수를 진행할 때 얘네들은 이 하루 이틀의 가격보다 최소 6개월 내지 1년 아니면 그 이상의 기간을 바라보면서 매집을 진행한다는 거고, 정해둔 일정대로 따라가기 때문에 막 허구한 날 폭등하지는 않지만 대신에 잘 무너지지도 않게 되는 겁니다. 최근에 조정이 와도 생각보다 잘 안 떨어지네라는 느낌을 받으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지금이 바로 그 기관 세력성 자금이 바닥을 받쳐주고 있다는 신호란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요. 자, 보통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큰 자금이 들어오게 되면 그에 따라 변동성도 커져야 되는 거 아니냐 라고들 생각하시는데, 근데 실제로는 반대입니다. 애초에 이 기관은 우리와 다르게 오랜 시간 이미 매집을 진행해둔 시점에서부터 가격을 끌어올리기 때문에 이미 올라가는 시점부터는 뭐 추가적인 매수 같은 거 크게 진행하지는 않고요. 본인들이 이미 사들였던 물량을 그대로 다른 주체가 받아내면서 개인들의 탑승을 유도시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가격이 올라가다 내리고 이런 식의 파동을 만들면서 미친 듯이 흔들리게 되는데요. 뭐 스캘핑 단타나 또 스윙 같은 단발성으로 이 눈에 찍히는 수익만을 좋아하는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이 중간중간에 나오는 이런 하락에 겁을 내면서 빠져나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 종목이 솔라나인데 거의 1년이 넘는 시간 동안 이런 큰 상승분이 나와줬지만 바닥에서부터 이를 온전히 먹는 건 절대 쉽지 않았었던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어느 시점에서부터 어디까지 가격을 끌어올릴 것이고 이에 따라 미리 최종적인 목표가를 알고 진행할 수만 있다면 중간에 나오는 이런 개미털기 과정에 당하지 않고도 엄청난 큰 수익을 달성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간혹가다 뭐 갑자기 급등하거나 급락하는 그런 종목들, 이 호가창을 유심히 좀 보시다 보면 아실 텐데 매수 매도에 몇십억씩 한 번에 계속 꽂히면서 막 올려대는 게 뭐 프로그램 매크로 돌리면서 사고팔고 하는 겁니다. 과거 비싸게 사들였던 이 개미들의 물량을 이 지금 같은 낮은 가격에서 받아내는 과정이고, 이런 식의 정해둔 일정에 맞춰서 목표가에 도달하게 되면 여지없이 급락을 시키게 되면서 다시 또 물량 넘기기를 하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이 무한 사이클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세력 없는 종목 없다고 주식도 마찬가지죠. 요즘 시장을 보면 뭐 악재 같은 게 나와도 급락은 제한적이고 이런 조정이 나올 때도 어느 특정 구간에 멈추는 걸 자주 보실 수가 있는데, 이건 점차 세력들이 바닥에서부터 이런 상승을 위한 준비 과정을 어느 정도 끝내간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고요. 다시 말해서 이는 즉 하락만 하던 지난날과는 다르게 들어오는 돈의 성격 자체가 달라졌다는 소리입니다. 자, 결국 지금같이 개인들의 유동성마저 어느 정도 들어오면서 이 바닥자리 터치 후 개별 alt들의 순환 펌핑이 자주 나와주는 그런 시점에서는 우린 그저 이런 식으로 또 다음 순환매가 들어올 종목을 미리 예측해서 준비해 두시는 게 앞으로도 더 큰 수익을 내기 위한 매우 현명한 방법이라는 것이죠. 자, 쉽게 정리해보자면 지금 시장에 큰 상승을 준비하는 기관 세력 자금들이 우리 몰래 어떤 종목으로 몰리고 있는지, 그리고 언제 본격적인 상승을 통해서 어느 시점에 이 많은 물량을 개미들에게 떠넘기게 되는 건지 지금 분명한 힌트를 명확히 제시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저에게 숫자 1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지금 같은 기회의 장 이런 종목 안전하게 잡아내서 이 타점하고 다 떠먹여드리고 있다는 거니까요. 반드시 지금 아무도 관심 없는 이 코인 시장에 점차 다가올 이러한 큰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안전하게 꾸준한 수익을 챙겨가시면서 좀 소액으로라도 생활비 정도는 매일같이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 이 아반티스로도 수익을 내기 위해서 반드시 보셔야 될 게 방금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거랑 비슷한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는지를 먼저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앞으로의 방향성을 결정지을 수 있는 그런 실시간적 정보들이 우선순위가 되어야 됩니다. 이 차트에 더해서 어떤 일련의 사건들이 가리키고 있는 정확한 방향성을 알고 가셔야 된다는 거고, 예를 들어 코인 시장에 또 특별한 호재 같은 거나 개별적인 큰 이슈 같은 게 나와준다면 이에 따라서 뭐 추가적인 전략을 통해서 우리가 뭐 지금부터 언제까지 존버를 하든 아니면 당장에 손절치고 도망을 가든 또 어느 타점이 왔을 때 추가 매수를 하든 이런 식으로 진행할 수가 있다는 얘기니까요. 자, 그렇기 때문에 난 지금 이 코인 당장에 아직까진 좀 크게 물려있다 또는 수익 중인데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긴 말 필요 없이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가 제 번호인데 여기로 해당 종목명만 간단하게 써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향후에 개별적으로 나오는 그런 실시간적 정보들에 따라서 우리가 어느 구간에 추가 매수나 분할 매도해야 되는 건지 이 정확한 가격 라인들을 말씀드려 볼 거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각각 처해 계신 상황이 다 다르다 보니까 그에 맞게 다 다른 시나리오를 짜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국에 더는 손실 보지 않으면서 더 큰 수익으로 탈출하기 위해선 이 각자의 상황에 맞는 대응 전략을 짜서 진행할 수가 있어야 되는 거니까요. 자, 그러니 다시 한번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이 종목명 써서 문자 한 통 넣어놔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까먹고 말씀을 안 드린 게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영상 일일이 찾아보고 하시는 거 할 필요 없이 가장 빠르게 오늘 영상 내용들을 알 수 있는 채팅방입니다. 여기다 미리 내용들을 올린 다음에 영상을 찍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정리해보자면 여러분들이 지금 이 영상 하나 보고 끝내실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영상이라는 게 어쩔 수 없이 한 박자가 늦어요. 제가 아무리 빨리 올려도 이미 이 차트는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고 세력들은 먼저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따로 채팅방을 운영하는 거고요. 여기 뭐 대단한 건 없습니다만 광고도 없고 정보에 쓸데없는 얘기도 안 하고 오늘 뭐가 움직일지 지금 어디가 중요한지만 딱딱 올려두기 때문에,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영상에 못 올리는 가격, 시점, 구체적인 내용들 그거 전부 이 안에서 먼저 나갑니다. 그러니까 아, 이거 영상 올라오기 전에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이 말 자체를 아예 안 하게 만들어주는 공간인 거고, 게다가 여기 들어오신 분들 혼자 매매 안 합니다. 계속해서 혼자 고민하다가 물리고 혼자 버티다 더 잃는 그 구조에서 이미 벗어나 계신 분들이고요. 들어오신다고 해서 지금 당장 매수하라는 것도 아니고 이 정보 흐름만 먼저 잡아두라는 거니까 마찬가지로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화면 번호 그대로 이렇게 입장 요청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들어와서 가만히 보고만 있어도 내가 왜 여태 혼자 있는지 바로 느끼실 겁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지금 시장 굉장히 중요한 자리에 와 있는 것 같은데 이 정보를 먼저 잡는 사람만이 살아남을 수 있는 판이니까요. 부디 많이 많이들 들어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